칠 개월 전에 양재에서 몬스테라 아단소니를 입양했어요. 고양이들이 아단소니를 너무 괴롭혀서 책장 위에서 키웠는데요. 아무래도 자주 돌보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야생적으로 자라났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자유분방한 모습이 멋지지 않나요? 아단소니는 관리가 까다롭지 않아서 어떻게 키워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기둥이나 벽이 있으면 타고 올라가면서 자라기도 하고요. 만약 올라갈 곳이 없으면 이렇게 늘어져서 자라기도 합니다. 대신에 특이한 모습의 잎 때문인지 새벽이의 표적이 되고는 했어요. 새벽이가 때리고 쏟고 하는 바람에 잎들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생장점들은 건드리지 않고 잎들만 꺾어놨네요. 그래서 오늘은 상한 잎들을 정리해주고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지지대를 꽂아서 분갈이를 해볼 거예요. 벌써부터 훼방을 놓고 있어요, 새벽이가. 얼른 분갈이를 끝내고 다시 책장 위로 올려야겠어요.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주고요. 벽을 타고 올라가던 줄기를 위해서 코코봉을 꽂아줄 거예요. 나중에 상단까지 자라나면 다시 하나를 위에 꽂아서 연장할 수도 있어요. 먼저 까맣게 말라버린 잎들을 정리해줬습니다. 이미 길게 자라버린 줄기들은 잘라서 번식을 시켜볼 예정이에요. 기근이 다치지 않게 마디와 마디 사이를 조심해서 잘라줬습니다. 생장점이 잘린 부분에서는 새로운 줄기가 자라날 거예요. 두 줄기만 잘랐을 뿐인데 앙상해졌네요. 코코봉을 적당한 깊이로 꽂아서 자리를 잡고 분갈이를 시작했어요. 코코봉을 타고 올라갈 새순을 코코봉 쪽에 붙여서 위치를 잡아줬습니다.
드디어 완성이에요. 새순이 나오고 있는 줄기가 코코봉을 타고 올라가게 관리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생장점을 잘라냈던 부분에서는 새순이 자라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은 줄기들을 잘라냈는데요. 이 줄기들은 번식도 시키고 친구들에게 분양도 해주려고 합니다. 번식을 위해서 아래로 늘어진 줄기를 마디마디 자른 경우에는 어느 부분이 아래쪽인지 잘 확인하고 물이나 흙에 꽂아주셔야 해요. 분갈이 이 주 만에 작은 변화들이 일어났어요. 연두빛의 새로운 잎이 코코봉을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생장점을 잘라냈던 줄기에서는 예상대로 새순이 자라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주 전에 물에 꽂아주었던 줄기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잎부분이 하나도 없는 줄기 부분이라 잘 살 수 있을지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뿌리도 잘 나오고 새싹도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아단소니의 생명력은 진짜 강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위를 향해서 쑥쑥 자라길 기대할게요. 분갈이 때 잘라냈던 두 줄기는 친구들에게 분양하기로 했어요. 마침 친구가 이사를 해서 집들이를 하게 되었는데요. 다행히 친구네 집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